상법 개정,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MSCI 선진국 편입 기대. 요즘 주식시장 낙관론이 가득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쩌면 가장 조심해야 할 시점일 수도 있습니다. 7월 3일 국회에서 상법 개정안이 통과됐습니다. 이번 개정의 목적은 기업 지배구조를 개선하고 한국 주식시장의 저평가를 해소하겠다는 것인데요. 이사 충실 의무 대상, 현행 회사 개정안 회사 주주, 전자주주총회 도입 요건, 현행 이사회 의결로 가능, 개정안 자산 2조 이상 상장사는 의무 도입 27년 1월 시행, 3% 룰 적용 확대, 현행 사내이사 감사 선출 시 대주주 의결권 3% 제한, 개정안 사외이사 감사 선출 시에도 동일 적용 1년 유예, 사외이사 명칭 및 비율 변경 현행 사외이사 의무비율 25% 개정안 독립이사 의무비율 33% 1년 유예. 이 외에도 집중투표제 의무화, 배당세제 개편, 자사주 소각 유도 같은 후속 조치도 논의 중입니다. 하지만 시장이 좋아하는 재료가 생겼다고 모든 걸 낙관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 한국 경제의 실물 기초 체력은 취약합니다. 내수는 얼어붙었고 수출도 성장세 둔화, 고금리, 고물가, 고부채의 삼고 압박, 청년 체감 실업률은 20%에 육박하고 가계부채는 GDP 대비 세계 최고 수준, 자영업 폐업도 증가 중. 주가는 기대를 반영하지만 실물 경제는 현실을 보여줍니다. 지금 시장은 개정안 기대감에 들떠 있지만 기업의 행동 변화는 아직 보이지 않고 경제는 실제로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상승 가능성은 있지만 하방 리스크도 동시에 커졌습니다. 환호 속에 경고등이 깜빡이는 지금 가장 필요한 건 냉정한 판단력입니다.